로드호그요.
자리야 자리야.
살인 들어가요.
오케이, 뭐가 안 해.
아니야 전판 로드호그 때- 로드호그 때문에 졌어 전판에.
아, 솔직히 야, 내 판 아니야.
<laughs>
내 탓 아니지. 새끼야. 나 초판만 샀고 나머지 다 잘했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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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게 봐요.
어디로 갑니까?
오른쪽 솔져 오른쪽 솔져.
이 층 올라가고.
윈스턴 토르비욘 이런 거 조심.
이 층 갈게요.
윈스턴 토르비욘 뭐 이런 거.
호그 있어요.
토르비욘 있어요.
토르비욘.
토르비욘 포, 포탑 컷.
토르비욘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포탑 컷, 포탑 컷 하나 빼.
포탑 깰라고. 포탑 컷.
이거 정면으로 가죠 저희 지금. 외곽 돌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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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딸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마 호그
여기 호그.
다리야.
야, 쟤도 한 명 없어.
어디니까?
쟤도 한 명 없어.
아니요, 누가 없어 쟤네.
쟤는 한 명 없지 않아?
토르비욘 포탑 자른다.
그, 나, 디바 할게, 디바.
포탄만 꼈어요.
포탑 없어 상대.
아래?
이거 오시면 쑥 들어가야겠는데? 아이고 힐 밴.
호그 여기 재웠어요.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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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님들 호그 여기 재웠어요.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딘데?
안 보여 이거 화살표 안 보여? 아, 화살표 있잖아.
아 외곽이라고 말씀하시지.
야, 솔저 필인데. 아, 힐 받았다.
그거 없어가지고 그냥 살아있었는데.
지하로 가요. 우리 지하로 가. 지하로 가 그냥.
갈고리 빠졌어요. 생기겠네. 잠깐 아나 데리고 올게요. 기다려요.
아니 가지 말고.
대기하고 있어요 지금 솔저도.
지하 갈게요.
갑시다.
라인 이 층 올라왔어요.
방금 칠십 퍼센트.
아이고 끌렸다. 아씨. 앞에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필!
오빠.
용광로 찾겠다.
아.
아, 저 포탑 에반데?
이거 그냥 이 층에서 다 같이 가면 될 것 같은데? 방, 라인 방벽 뒤에서 디바로 먹고.
이 층으로 갈게요.
근데 토르 포탑 때문에 내 방벽 못 내려줘요.
네.
솔저 저기 반대 이 층 있어요. 용광로 있을라나 모르겠다. 갑시다.
프로벤 포탑이 진짜 까다로워요. <clears throat> 저거 먼저 없애야 돼.
파라를 하면 안 돼요 그럼?
아이고 공 마셨을 거예요.
아니, 아니, 라인 뭐, 아니, 라인. 못하면 제가 할게요.
아, 재워놨어요.
못하면이 아니라 방벽 키고 들어가는데 뭘 어떻게.
야, 이거 따자, 그냥.
라인 잘피.
아,
망치 뺐다.
일단 돼지 분쇄 뺐고.
이거 자리야 공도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이 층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외곽으로 가죠. 외곽으로.
쫄맥이 아니 쫄맥이 디바인데 뭐 어디로 가는데 빼 그러면.
외곽으로. 외곽으로 외곽으로. 이 층만 먹으면 돼요 어차피. 외곽으로 한 번에 가요 한 번에. 들어갈게요. 고고고.
잠깐만 다 왔어? 잠깐 디바 아직 안 왔.
왼쪽에 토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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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저 바로 공 켜서 그냥 덮칠게요 이 층.
Nice nice nice.
얘 농기한다.
라인 농계 라인 농계 라인 농계.
라인 자 라인 잡고 라인 잡고 라인 잡고.
우와! 나온 솔전데?
아까 막아준 건 있는데.
일 층에 오고 일 층에 오고.
하나 솔저네.
나왔어 나왔어.
호그필, 호그컷.
나이스 컷.
아, 저거 토르비욘 포탑 에반데?
아, 그만 좀.
용광로 있겠다 이번에. 쟤네 이번에 남은 건 용광로밖에 없어요. 근데 다 뺐어요.
이 층 먹었어, 이 층 먹었어, 이 층 먹었어.
와, 나 잡으러 온다. 큰일 났다.
용광로 하나 있어, 용광로.
저 도망치고 있어요.
자리야 온다, 자리야 온다. 여기 자리야, 여기 솔저 필! 주는 방법 없이. 라인이 망치 싸움해.
아, 만들었어.
왜, 뭐야.
토르비욘 포탑 컷.
아나필, 아나필.
토르비욘 내려왔어요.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피.
아, 일 인공 씨.
포탑 컷이야, 포탑 컷이야.
일.
라인 라인.
피 일. 자리야, 피 일.
이번에 바로 들어가요, 들어가요.
거점에 토르비욘 포탑.
두명 컷, 두명 컷.
나이스.
아,
날 좀, 날 좀, 에인갑 위에. 나 좀.
뭐야. 뭐 수류탄도 딜 들어가네. 아, 여기 호그.
솔저 왔어요.
아, 밀었다, 다행이다.
아, 디바 캐리다.
아우, 힘들다, 힘들어.
솔저 공하요 이제.
인정하나?
걔는 젠야타 들었어.
이 층에 솔저. 상대 솔저 혹시 마이 맞으셨어요?
핵고점을 만들어드려야겠구만.
상대 솔저한테? 하나님 궁 얼마나 오셨어요?
지금 육십이요.
어.
나 혹시 이때까지 마이크 끄고 말했나?
저기 라인 궁 없어요. 솔저 이 층 올라갈게요.
왼쪽.
솔저 정면 이 층, 솔저 정면 이 층.
야, 내가, 내가, 내가 아나, 아나 죽여볼게, 기다려봐.
솔저 한 대. 수류탄 빠지.
아나 딸피. 아나 컷.
이 층에 솔져, 이 층에 솔져.
아나 컷. 나노 솔저, 나노 솔저. 저 빠졌어요.
나노 솔저만 어떻게.
젠야타 컷, 젠야타 컷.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우리
야, 컷.
뒤에, 뒤에 날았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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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게 아무도 안 죽어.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방벽해, 방벽해.
아, 나 힐 안 됐다.
라인 컷.
솔저 짤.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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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밀어, 쭉 밀어.
자리 하나.
밀었어요 일단.
아, 나 겐지 좀 할게요.
루시우님이 궁 채우세요.
네.
뭐야.
오케이.
왠지 나쁘지 않다.
어, 지금 호그가 존나 못한다. 진짜 내 전판 일 라운드보다 더 못하는 것 같아.
하나님 제가 이거 왼쪽 돌 테니까 나노 저한테 주세요 하나님.
아, 그건 아닌데 나와봐. 잠깐만. 야, 그건 아닌데 누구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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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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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 던져달라고요?
힐 밴, 힐 밴, 힐 밴.
나노?
솔저예요, 솔저죠. 자, 이제 돌아볼게요 일단.
네, 나노, 나노?
야, 쟤, 갈고리 뺐어, 갈고리 뺐어.
대기, 대기, 아이, 대기, 아이, 대기, 아이, 대기, 아이, 대기.
방벽 깨져요, 방벽 깨져요.
지금 주세요 하나님. 저
야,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들어가서.
나이스.
오케이.
위에, 위에, 위에.
라인 따주고, 여기 위에 호그.
호그, 호그, 호그.
됐어, 호커.
뭐 하나 못 잡았는데.
솔저 어디 갔지?
와, 솔저라 일 대일 이김.
화물 세 명, 화물 세 명.
그냥.
화물 네 명까지 된다던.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 궁 쓸게요.
헛소리인가?
자리야 치는 중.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라인 하나. 호그, 호그. 호그 딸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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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이고.
야, 루시님 그 레벨 몇이에요?
네, 천팔백사십.
플레 아니에요, 플레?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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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이요? 저 처음 봐요.
플레.
몇 개를 주노?
백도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천팔백사십칠이요?
네네.
우와! 우와!
처음 봐요?
저 처음 봐요, 저.
그럼 유튜브 가겠네?
몇 킬 하신 거지?
어?
그러게요.
군림보님 또 경쟁전에서 만난 적 있는데 플랫대가 아닌가? 그
그럼 유튜브 나오겠네?
아, 진짜요?
이미지 관리하겠다는데.
아하! 백도님이 잘했다고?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나도 이미지 관리를 위해서 던져야겠구만.
근데 진짜 저 진짜 까리하다, 저거.
관심이 없네 나한테.
멋있어요.
아 디바 재밌다. 디바 해야겠다. 아 뭐야.
백도님 백 개 선물 잘 감사합니다. 아, 또 잘했다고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또 얼굴이
디바 윈스턴 괜 디바
억울하고 나, 나, 나.
시뻘개지네요.
윈스턴 괜찮은데?
아우. 어제 생각 <laughs> 몇 개는 한 것
라인 말고 톨비하세요?
두산베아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같은데 빨리 밀었어요. 팀원분들이 잘하셔가지고.
토르비욘.
아, 못해 못해 못해.
대아재님께서 백 개로 만 이백칠십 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 통큰 팬클럽 가입.
군림보님 아프리카예요? 어디예요?
아, 저 아프리카에서 하고 있어요.
터잖아요.
네?
아, 에?
못 들었어요 방금.
네?
아 아니 아니요.
배아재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레벨.
아, 우리 백도님, 배아재님 진짜 감사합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어, 저기에다 강화 달리니까 멋있냐?
고맙습니다.
렙 몇이라고요 저게? 레벨 정확하게?
천팔백사십칠이요.
님 혼자 키우신 거예요, 근데?
와.
네, 혼자 했어요.
와,
그 혹시 컴퓨터랑 자원동체 된 거 아니죠? 무라일체 막 이런 거.
아, 사실 사이보그예요, 사이보그.
그런 경제, 네. 사이버그예요? 아 혹시 알바고.
와, 루시우만 했네?
그럼 뭐야?
네, 할로윈 코스튬 사이보그입니다.
와 내가 볼 때
와,
와, 루시오 장인이야.
컴퓨터
정신병 걸리지 않나?
와 유튜브 제목, 제목 제가 지어줄게요.
와,
루시우, 루시우를 만나다.
<laughs>
루시우와, 어, 루시우와 자원동체 무라일체를 만나다.
루시우에 그냥 인생을 걸었다, 진짜.
루시우를 만나다.
와, 우리 좀 봐.
<laughs> 루시우를
비트 위의 루시우.
잘할 거야.
만나다, 루시우를 만나다.
와.
비트 위의 루시우.
오케이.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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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좋아.
돌진 조합, 돌진 조합.
저 뛰어내릴게요 바로 마나니 오면.
젠야타 있어, 젠야타 있어.
야, 아나니 잠수야. 아나니. 아, 깼다 깼다. 돌진 조합이야 아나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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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오케이, 듣고 있어.
이 층, 이 층.
이 층 자리야.
직진다.
삐 소리 나는 것 같아서 꺼내야겠다.
이 층 젠야타 자리야.
젠야타 있네.
새끼들 어디로 올라나?
윈스턴 어디있지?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뭐야, 윈스턴 뺐어요. 뺐어, 뺐어.
위도 내가 봐줄게. 위도 내가 봐줄게.
조합 바뀌었어, 조합 바뀌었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윈스턴 같이 와.
와, 존망.
저 필, 저 필, 저 필.
윈스턴 완전 필인데?
라인 좀 라인 좀 라인 좀.
윈스턴 컷.
됐어, 됐어.
이 층 돌았어, 다 돌았어 이 층.
나이스.
야, 지켜줄게. 안 들어와.
어, 멋있어 멋있어.
맞춰, 맞춰, 맞춰. 윈스턴이 맞춰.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뒤에 라인 반피.
어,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그렇게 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어, 솔저님
윈스턴 내려와.
아이고
포커스
내려와야 돼요.
죽었다.
같이 해. 아, 나, 나, 나 죽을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뭐야.
야타필, 야타필.
힐 받았어.
아니야, 못 받았는데 아직? 아, 받았네.
자리야, 자리야.
나필, 나필.
하나 필인데.
자리야 개피.
솔저 금방 가요. 다 와요.
아나 못 잡아, 이거?
위에 솔져, 위에 솔.
호그 치는 중. 젠야타 한방. 아이고.
아, 콜.
이제 됐죠?
초월, 초월, 초월.
솔저 딸피.
라인이 날아오네, 날아와.
아, 이거 윈스턴이랑 나랑 포커싱 좋았는데.
후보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겨야 되는데.
나 궁, 나 궁, 궁 칠십 퍼센트.
솔저 솔저 온다 솔저 온다. 힐 밴 솔저 필 솔저 필 나이스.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이거 호그인데, 아, 오케이, 나이스.
저 궁 있어요.
윈스턴 잘 뺐어요. 저 가는 중.
솔저 이 층 올라갈게요.
저도, 저는 일 층 봐주다가 이 층 피해 입으면 올라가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아까 매트릭스 켰어.
Heal ban heal ban 좀 많은 것 같은데?
이 층에 올라오는 것 같은데.
솔저한데 가죠. 이거 들어가죠.
나 매트릭스 없어. 빼봐, 빼봐. 라인 빼봐.
가자고? 왼쪽 호그
호 그렇어요, 호 그렇어요. 호응 좀, 호응 좀.
재웠어요.
컷.
알겠어요.
갑시다. 붙읍시다. 뺀다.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솔저. 저 떨어졌어요.
게임 어때, 아나카? 뭐야?
라인 방벽 개피 라인
이 층에 솔저 있어요. 이 층에 솔저.
솔저 이 층, 솔저 이 층이야,
방벽 초계.
이 층에 솔져, 이 층에 솔져, 이 층에 솔져.
솔저 이 층이야. 이 층에 솔저야. 나 지금 솔저한테 죽었어.
잡아 잡아 잡아요.
목표다, 목표. 이 층에 솔저 목표. 아.
나이짤.
딸피 딸피. 어, nice nice nice. 이거 이득 이득 이득.
야, 빼요, 빼, 빼.
야, 루시우님 뒤로 와서 우리 데리러 와주세요. 루시우님.
오케이. 바로 갑니다.
어.
아, 우리 뒤로 빠지자. 이거 화물 좀만 밀으래 해요, 얘네.
뭐야 지금 방송 끊겨요? 아 죄송해요. 업로드 꺼야겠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빨리 와요. 끌어줄 수 있는데.
수면총 빠졌어요.
화물 뒤로 갈게요. 화물에 셋, 쟤네 셋.
됐어, 다 왔어요.
아나님 저 돌게요. 또 주시면. 아나님 오른쪽에
네네.
솔저 보러 갈게요.
주세요.
오른쪽에 밑에.
아나님 go go.
아, 나 녹았다. 나 녹았어.
나이스 소리 방벽.
아니야, 아니야, 우리 솔저 좋아. 자리 좋아. 솔저 자리 좋아.
아 근데 안 녹아 애들이.
야, 방백 깨졌.
아, 상대 솔저가 좋다.
내가 봐줬는데도 나 녹았어.
아
아. 나 호그 줄 수 있어요?
까비 까비. 와와요.
나 호그 줄 수 있어?
오그, 오그? 누가?
어, 나 호그 줘요.
이거 어차피 상거점에서 막는 거야.
안 끊겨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분 이십 초 개빡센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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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 정도 돼.
할 수 있어요. 원래
원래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솔저 일 배. 라, 자리야 재워놨고.
호구님 못 끄나? 깨울게요.
아, 너무 멀리, 너무 멀어.
자리야 궁 있는 거 아니지?
자리에 궁 있는 것 같아.
그래 빠졌어요, 그래 빠졌어요.
궁 있는 것 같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나이스.
자리야, 컷.
덮칠게요 덮칠게요.
아, 나 산다.
호구
자리야, 타요.
나 끌 것 같아.
치는 중 호구 치는 중.
나 끌 것 같아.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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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어, 뭐야.
솔저 컷, 솔저 컷.
야 요싱아.
노노노노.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왜 죽는 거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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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이고 끌렸다 나. 아!
아, 뭐, 제압당했어.
라인 궁 빠졌어요.
아, 자네.
아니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죽었네.
야, 쟤네 나 많이 잘랐는데? 아, 쟤네 피 없는데. 왜, 왜 졌지?
아, 교통사고 당했어, 갑자기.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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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니, 우리가 수가 더 적었어요, 처음부터.
다 잘랐는데.
나갈게요, 나갈게요.
호구 딸피 호구 딸피.
아니.
호그 재워놨어요.
집중, 집중, 집중. 안 끝났어. 아, 딸피. 아, 잔다. 아, 한방. 초월이에요. 솔저 궁 왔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솔저 일 배.
솔저 타요, 솔저 컷.
나 이십오, 나 이십, 삼십.
야타 한 대. 자리야 두 대. 짤.
나이스.
이거 화물 백도 조심.
오, 오, 컷.
백,
라인, 라인, 라인.
자, 자, 붙어 있을게요.
나이스.
백도 할 거 없어. 백도 할 거 없어.
오. 막아봐요, 여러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서 계속 막을 수 있어.
막으면 되지, 막을 수 있어. 집중해서 가요.
이런 식으로 비비면 돼, 우리 계속.
진짜.
도대체 뭘 했길래 저런 소리가 나오죠?
화물 깨져요. 화물 깨져요.
망치 조심. 망치 이거 망치.
오른쪽에 호그. 못 왔어요, 못 왔어요.
우리 호그님 뒤에 계세요 지금.
알아, 알아, 알아.
호그 앞으로 왔어요, 앞으로 왔어요, 앞으로 왔어요.
걸리셨어 걸리셨어 걸리셨어.
공 쓸게요.
네.
호그 간다. 호그님. 일 배.
안에 자리야, 딸피.
오, 잘못 걸렸어.
뭐야 이거.
나 진짜 맨날 자냐?
자리 필, 자리 필.
아, 잠깐만.
다 잡았나?
여기 라인.
아, 근데 라인 말고 진짜 깔끔히 진짜 힐러하고 딜러만 물렀다. 개깔끔했다 진짜.
인정. 좋아, 이제 시간 자체는 우리가 더.
하나 짤 하나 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급하네.
솔저 궁 구십 퍼센트요.
이거 유리신 힐 좀 주세요 저.
네.
정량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정량님 백도님, 아, 잘했다고.
호그님 저 따라와봐요. 저 따라와봐요.
아우, 감사, 감사합니다.
왔어요? 호그 잡아요. 호그 잡아요. 짤.
오, 컷.
컷.
아, 안에 제 뒤에 숨어요. 제가 몸 대줄게, 몸 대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감사합니다.
안 죽어 안 죽어.
어, 저 방송 재밌게 봐주시는 것도 감사한데 재밌게 보고
쟤네 이제
백도님님
있다고.
자리야 호그 얘 이 층 이 층
심리적으로 멘탈에 같거든요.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이 층 다 왔어 다 왔어 호그님.
이 층 다 와, 이 층 다 와. 하나 빼봐, 하나 빼봐.
다 빼 다 빼 다 빼. 바닥으로 한 명 올 텐데. 라인님 망치 있죠? 제가 라인 뒤에서 재울 테니까 망치 꽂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호그님 빼셔야죠.
뽕 줘봐, 뽕 줘봐, 뽕 줘봐.
빼셔야 돼요. 저 없어요. 라인 저
아, 나 녹는다, 녹는다, 녹는다.
고마야, 이거 뭐야. 나 이거 비트도 못 써, 이거.
아나님, 저 나노 있어요. 아, 공 있어요, 공. 솔저.
저 안 보여요. 나 소리방도 못 받았다. 오른쪽에 탱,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nice, nice, nice.
오른쪽에 탱커들.
나이스.
오른쪽 뒤에. 오케이, 나이스. 거기 오른쪽에 호그 자리야.
아, 끌렸다. 아.
아나
호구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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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짤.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얘들아, 천천히 해. 흥분하지 마.
자리야 정면, 자리야 정면, 혼자 정면, 혼자 정면. 자리 잔다, 자리 잔다.
어, 자리야, 잔다.
아, 라인 있어, 라인 있어.
와봐요.
너, 너 끌진 못해요.
왜 저희 궁 없어요, 저희 이번에?
아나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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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짤. 닥쳐봐, 닥쳐봐.
나이스.
나이스.
라인 힐 밴.
야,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나 죽어, 나 죽어, 나 먼저 간다. 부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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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버지, 부모님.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뭐야, 살렸어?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힐 받아.
와, 부모님 대단하다. 와, 부모님이 살렸어 방금.
그래, 있구나.
야, 들어가지 말라니까, 어, 내 궁인데.
아, 아나짤로 갔다.
아나, 내가 한 번 더 잘라주면 되죠.
아예 망치 있죠.
아, 이건 부모님을 외쳤기 때문에 산 거다.
들어가냐?
정면.
아, 역시 내 사랑스러운 그거네.
어, 야야, 개 개똥이다.
트레이서 돌았어요. 트레이서 딸피 역행 빠지고.
우리 궁 아무것도 없어.
네, 없, 그건 없어요. 조심 조심.
공 없어. 그냥 곧 차는 거 자탄?
기능 방벽 없어.
자탄 곧 찰 것 같아.
트레이서 뒤로 돌아.
트레이서 딸피 빠졌어요. 역행 없어 딸피 해야지.
나 죽어, 나, 나, 나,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컷. 뜬다?
나다다다다다다다, 어.
끝났나?
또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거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유튜브 업로드 끌까요 여러분? 끊기시나? 끌까요? 끊기시는 분들 계시면 끌게요.
백도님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하! 백도님께서 진짜 유튜브 올라가는 거 당연히 하시고 이때구나 하시고 또 삼... 어, 뭐야 내가 아니야?
이거연.
어, 날, 나일 줄 알았는데?
뭐야.
아, 멋진 거 나오셨구나. 아, 내 뒤통수! 아, 내 뒤통수! 아! <laughs> 백도님 사백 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로 이때 자축 가야죠. 아무도 안 보니까. 나인 줄 모를 거야. 아, 우리 백도님 진짜 방송 재밌게 보고 있다고 열심히 하라고 또 삼백 개 선물 진짜 감사합니다.
빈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하! 아, 우리 딘스님께서 방송 정말 재밌게 보고 있다고 만 이백칠십일 번째 통큰 팬클럽 가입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